지구에서 가장 섬뜩한 10곳. 1. 뉴올리언스 식스플래그 미국. 2003년에 개장한 뉴올리언스의 식스플래그는 2년 후 허리케인 카트리나에 의해 대부분 파괴되었습니다. 현재는 그래피티로 뒤덮인 채 버려져 있으며 한때 즐거웠던 이 장소는 이제 황폐해졌습니다. 2. 두개골탑 세르비아. 두개골탑은 19세기 세르비아 반란군에 대한 기념물로 니시의 고대 콘스탄티노플 도로에 위치합니다. 세르비아 반란군의 후퇴 후 터키의 군 지휘관이 반란군의 두개골을 탑에 장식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총 952개의 두개골이 포함되어 있으며 그중 하나는 정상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3. 벤트 헤이븐 복화술 박물관 미국. 켄터키주 포트 미첼에 위치한 벤트 헤이븐 복화술 박물관은 세계에서 유일한 복화술 박물관 중 하나로 750개 이상의 복화술 인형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혼자 있으면 소름이 끼칠 장소입니다. 4. 오라도르 프랑스. 프랑스 오라도르 마이너스 시르 마이너스 글란의 원래 마을 유적은 1944년 6월 10일 나치에 의해 642명의 남녀와 아이들이 학살당한 장소입니다. 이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 프랑스 대통령 샤를 드골은 마을을 재건하라고 명령했지만 옛 마을의 잔해는 남겨졌습니다. 5 미터 박물관 필라델피아 미국. 1858년에 설립된 미터 박물관은 희귀하고 기괴한 의학 샘플을 전시하고 있으며 해부학적 및 병리학적 표본, 밀랍 모델, 고대 의학 장비 등을 포함합니다. 유명한 시암 쌍둥이에 결합된 간도 소장하고 있습니다. 6. 안데를레흐트 수의학교 벨기에. 안데를레흐트에 위치한 이 건물은 1990년대부터 버려진 수의학 복합체로 낡고 허물어진 내부에는 의심스러운 액체가 담긴 병, 주사기, 동물의 머리와 장기가 담긴 병이 가득합니다. 7. 바로샤 유령 도시 키프로스. 1974년부터 버려진 바로샤는 터키 군대의 침공으로 주민들이 피난을 가면서 생긴 유령 도시입니다. 많은 주민들이 아직도 자신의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8. 다만후르의 꿈의 사원 이탈리아. 이탈리아 북부 알프스의 기슭에 조각된 다만후르의 꿈의 사원은 100피트 이상 지하에 위치하며 작은 집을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신비로운 사원으로 연결되는 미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9. 리에르 정신병원 노르웨이. 노르웨이의 리에르 정신병원은 역사적으로 사회의 가장 아픈 사람들을 수용하던 곳으로 제약산업의 실험 대상으로 전락하였습니다. 이곳은 노르웨이 정신의학 역사에서 잊고 싶은 끔찍한 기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10. 도움스 아리조나 미국. 아리조나 사막 한가운데에 위치한 이 거대한 콘크리트 돔들은 누가 왜 지었는지 모릅니다. 극심한 방치와 기이한 건축 양식이 결합되어 일몰시에 소름 끼치는 느낌을 줍니다.